빌립이라고 하는 제자가 자꾸 예수님이 어디를 가신다 그러니까 마음이 불안해졌어요. 그래서 확인하고 싶은 것이 뭐냐면, 내가 예수님을 봤는데 하나님을 아직 못 봤으니까 하나님 좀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얘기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와 삼 년 반이나 같이 있지 않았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자꾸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나를 본 자가 아버지를 본 것이다. 그러면서 알듯 말듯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버지는 내 안에, 나는 아버지 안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나를 본 것은 아버지를 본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네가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믿지 못하면 무엇을 보고 믿으라고요? 행해지는 일들을 보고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행해지는 일들이 내가 행한 것보다도 너희는 더 큰 일을 행할 것이다. 그러면서 나는 너희를 떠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이야기 전체를 염두에 두고 바보항 이 섬에서 일어나는 사건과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서기오 바울이 이 바나바와 그리고 사울 그리고 요한을 불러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것을 방해하는 것이 있는데 바예수예요. 총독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지면 내 밥벌이 수단이 사라져버리는 거잖아요. 자꾸 나쁜 말을 통해 가지고 이 사람으로 하여금 믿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던 사람이 바예수, 바로 마술사라고 얘기하는 사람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누가 지금 알았어요? 사도 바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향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꾸짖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얼마간을 앞을 보지 못할 것이다. 안개가 몰아피우면서 그가 해를 보지 못하고 눈이 깜깜해져서 앞을 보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지게 됐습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이 서기오 바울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십이 절입니다. 이에 총독이 그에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이게 무슨 거예요? 성령의 역사, 생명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함으로 그 증거의 현장에서 그들이 성령에 충만하더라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데까지가 우리가 성령의 역사요 생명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도 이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고 이 말씀을 전할 때에 거기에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너희가 나보다도 더 큰 일을 행하리라. 왜냐하면 나는 너희를 떠나갈 것이고 너에게 무엇이 오신다고요? 성령님이 오시기 때문에 그 성령이 역사하셔서 생명의 일, 성령의 일이 나타나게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예배 중에도 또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선포 중에도 우리가 믿음의 이제 삶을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바로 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